하고 뼈 수술을 할 때 뼈를 잘랐기 때문에 이제 붙이는 수술을, 그러니까 붙이기 위해서 이제 플레이트하고 스크류를 보통 박게 되는데, 그때 박았던 고정장치로 이용했던 플레이트하고 스크류를 오늘 이제 제거하는 이 수술을 하는 겁니다. 보통 이제 플레이트하고 스크류를 쓸 때는 뼈 수술할 때 쓰게 되는데, 뼈를 절골을 시키고 뼈의 위치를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그 원하는 곳에서 뼈가 잘 붙을 수 있도록 일정 기간 동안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장치예요. 보통 티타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, 이제 양악 수술할 때 상악에 플레이트가 하나, 둘, 셋, 네 개, 스크류는 하나당 4개니까 4, 4, 16, 16개가 보통 들어가고, 하악에는 플레이트가 하나, 두 개, 스크류가 하나, 둘, 셋 해서 6개가 보통 들어가죠. 이렇게 이루어졌고, 보통 이제 뼈는 한 6주 정도면 어느 정도 붙는다고 되어 있고, 이제 단단하게 이제 자리를 잡을 때까지만 이 플레이트 스크류가 필요한 거고, 뭐 일반적으로 6개월 이후면은 제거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어요. 그런데 우리가 이걸 꼭 제거를 해야 된다, 뭐 이런 건 없어요. 제거하지 않아도 웬만하면 플레이트 스크류가 환자 몸에서 이물 반응을 일으키거나 특별한 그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사는 데는 지장이 없으나, 아주 드물게 세월의 힘에 의해서 이제 이게 스크류가 느슨해지거나 또는 느슨해져 가지고 이탈하거나 빠지거나 그러면은 또 거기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겠죠. 어떤 충격에 의해서 빠지거나 하면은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빼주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또는 뭐 그냥 특별한 문제가 없어도 이제 뭐 자꾸 뭐 치과 치료를 받을 때 이게 자꾸 뭐 보이니까 좀 부끄럽다든가 뭐 다양한 이유로 환자분들이 빼달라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지금도 몇 개는 빠져서 덮여 있지 않은 것들은 잘 뺐고, 이렇게 덮여 있는 것들은 드릴이나 이런 망치 같은 걸로 점으로 충격을 좀 줘서 뼈에서 끄집어내는 거죠. 빠졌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빼는 거야. 이것도 하면 곤란하다.
이렇게 뺍니다. 그래서 가장 특별히 이걸 빼고 싶다 그러면은 뭐 빼야 되는, 와야 되는 시기가 정해진 바는 없으나 이왕이면 2년 이내에 오시면 좀 더 빼기가 편하고, 이렇게 잡고 빼자. 2년 이후에 뭐 한 10년 막 이렇게 오시면 좀 더 그 뼈가 덮여 있을 확률이 높겠죠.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뼈를 살짝 주변을 갈아가지고 이제 스크루 주변으로 이렇게 홈을 좀, 입술 조심.
네.
그 뼈를 좀 이렇게 파서 파묻혀 있는 스크루를 이렇게 빼내는 거죠. 절개는 처음에 예를 들어서 양악수술이다 그러면은 처음에 양악수술 할 때 이거 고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절개를 했을 거 아닌가요? 그때보다는 제거할 때는 절개나 박리 범위가 훨씬 작아요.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는 수술 범위는 작고 붓기나 회복도 빠르죠. 붓기나 회복도 굉장히 빠르고, 뭐 주말을 끼고 수술을 하시면 뭐 그냥 출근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죠. 다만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그 오래돼 가지고 헤드 쪽에 이렇게 뼈가 자라서 덮어버리면 뺄 때 이제 빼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다 남김없이 다 제거를 해드렸다. 해드릴 정도는 되는데 간혹 남을 수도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